예상대로군. 파괴 신상의 영자력이라면 시공간 도약에 필요한 연료로서 부족함이 없겠어. 그래도 아직 가설 단계이니 직접 확인을 해야겠군. 하필 이 시기에 비라니. 수중도시의 수위가 올라가겠군. 이래선 파괴 신상을 확인할 수 없어. 아, 돌아가야겠군.
잡아라!
무슨 소리지?
드디어 잡았군. 더러운 마녀!
아니에요. 제가 그런 게.
너만 죽이면 내 딸도 깨어날 거야!
인간은 시간이 지나도 똑같군. 어? 그의 기억인가? 인간성이라는 것이 아직 내게 남아있는 건가?
뭐야, 네 놈은?
지나가는 마법사라고 해두지.
그럼 갈 길 가지 뭔데 끼어들어?
나도 번거로운 짓은 딱 질색이지만 그저 신의 변덕이라 생각해라.
신? 헛소리! 마녀의 하수인이구나! 저 녀석부터 처리해!
날 막아보겠나? 이젠 돌이킬 수 없다.
실컷 발버둥 쳐라. 실컷 발버둥 쳐라. 날 막아보겠냐? 쓸데없는 짓을 했군.
정말 감사합니다.
됐으니까 이제 꺼져라. 내 눈앞에 더는 알짱거리지 마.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니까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응?
여긴...
상처를 치료하긴 했지만 아직 다 낫지 않은 상태다. 괜히 움직이지 마라.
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변덕으로 구한 것뿐이니 감사할 필요 없다.
그래도 절 구해주셨는 거예요.
<laughs>
아까 마법사라고 하셨었는데 혹시 제게 마법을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?
내가 왜 그래야 하지? 목숨을 구해준 것으론 만족하지 못하는 건가?
저는 보퍼트 가문의 장녀예요. 그런데 제 어머님께서 마녀라는 누명을 뒤집어 쓰는 바람에...
네 사정엔 관심 없다. 알아서 살아남아라. 내 알 바 아니다.
네.
아까보다 더 심하게 오는군. 한동안 수중도시 근처엔 가지도 못하겠어. 공교롭게도 시간이 남는군. 변덕의 대가인가? 너에게 마법을 가르쳐주마.
네? 정말인가요? 그런데 갑자기 왜...
기껏 살려놨는데 나가서 바로 죽어버린다면 불쾌할 것 같아서다. 그럼 지금부터 영자, 아니, 마법의 정수에 대해 알려주도록 하지. 못 따라온다면 관두겠다.
알겠습니다, 스승님.
아까 내가 알려준 걸 기억하고 있겠지?
네.
지금부터 바로 실전이다.
네? 방금 기본을 배웠는데.
싫으면 관둬라.
아니에요. 해내겠습니다, 스승님. 내 마법 수식은 틀린 적이 없지. 이제 좀 진지하게 가볼까? 아야! 이제 좀 진지하게 가볼까? 내 마법 수식은 틀린 적이 없지.
내 마법 수식은 틀린 적이 없지. 이 방정식의 해는 너의 패배야. 이제 좀 진지하게 가볼까? 이제 좀 진지하게 가볼까? 이제 좀 진지하게 가볼까? 이 방정식의 해는 너의 패배야.
그래도 고블린한테 죽고 싶진 않나 보군. 아까 사용했던 마법들을 복습해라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다.
네? 아, 힘들어. 아니야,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. 보포트 가문의 누명은 반드시 내 손으로 풀고 말겠어.
이번엔 고블린보다 강한 녀석이다.
오크요?
싫으면 관둬라.
하겠어요. 스승님이 해낼 수 없는 과제를 주지 않을 테니까요. 내 마법 수식은 틀린 적이 없지. 이 방정식의 해는 너의 패배야. 이제 좀 진지하게 가볼까?
내 마법 수식은 틀린 적이 없지. 이제 좀 진지하게 가볼까? 이제 좀 진지하게 가볼까? 이 방정식의 해는 너의 패배야. 내 마법 수식은 틀린 적이 없지. 이제 좀 진지하게 가볼까? 이제 좀 진지하게 가볼까?
좋다. 아까 사용했던 마법들을 복습해라. 오늘은
위험해요, 스승님! 스승님, 괜찮으세요?
쓸데없는 짓을 했군. 내가 이깟 오크에게 당할 거라 생각하나.
아, 죄송합니다. 기습이라고 생각해서.
슬슬 비가 그치겠군. 이제 이 쓸데없는 짓도 곧 끝나겠어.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은 건 아르케 시절 이후 처음이로군.
내가 알려줄 건 여기까지다.
네? 하지만 아직...
이 정도면 어디서 객사할 일은 없겠지.
스승님! 정말 감사합니다. 이 은혜 절대 잊지 않을게요.
잊어라. 그게 널 위해서도 날 위해서도 좋다.
네? 그게 무슨... 아, 그러고 보니 이름도 못 여쭤봤네.
역시 내 예상대로군. 봉인 상태여서 정확한 영자 농도는 알 수 없지만 흘러나오는 힘을 보면 확신해. 봉인을 풀게 되면 그 순간 방출되는 영자력으로 시공간 엔진을 가동할 수 있다. 이걸 손으로 옮기긴 어려울 테니 어쩔 수 없군. 일꾼을 구해야겠어.
이 마녀! 감히 우리 아버지를 죽여?
<laughs> 또인가? 이제 내 알 바 아니지.
몇 번이나 말했지만 저희 어머님은 마녀가 아니에요. 오히려 전염병 때문에 고통받는 마을 사람들을 위해 봉사하셨다고요. 그리고 당신의 아버지는 제가 죽인 게 아니라고요.
닥쳐! 그따위 변명이 통할 것 같나?
이제 좀 진지하게 가볼까? 이게 진정한 삼연속 마법이다. 완벽한 불꽃놀이네.
그 사이에 엘리멘탈 블래스트를 새 속성까지 끌어올렸군.
<laughs>
하지만 자신의 ESP 총량도 모르고 다 소모해버리다니. 멍청하긴.
뭐냐 이 녀석은 마녀의 하수인이냐? 그게 아니라면 순순히 마녀를 넘겨라. 그럼 목숨만은 살려주지.
네가 무슨 정의의 사도라도 되는 줄 알아? 왜 괜히 나서서 일을 크게 만들어? 게다가 그렇게 혼자 일내고 다니면 뒤치다꺼리는 대체 누구더러 하라는 거야?
웃어? 이 자식이 미쳤나?
비스바덴이 옆에 있었다면 멋대로 끼어든 대가라고 한 소리 했겠군. 아니지. 녀석은 더는 란이 아니었지.
이 자식! 뭐라고 중얼거리는 거냐? 그냥 저 자식부터 죽여!
감히 내게 칼을 들이대고 멀쩡히 살아갈 수 있을 줄 알았나? 잘 있어라.
베라딘님, 펜드래곤 마법병을 포로로 잡아왔습니다. 다수의 제국군을 학살한 마법사라 수뇌부에선 이자를 처형하자는 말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
그렇게 말하면 내가 겁이라도 먹을 것 같아?
끝까지 입만 살았구나. 곧 죽을 각오나 해라.
더블 엘리멘탈 블래스트라. 그렇군. 네가 그때 그 아이의 제자인가?
무슨 소리지?
일단 이 녀석을 감옥에 가둬라. 당장 죽이는 것보다 쓸만한 곳이 있어 보이니.
네? 하지만 이 녀석은...
내 명령을 거역할 셈인가?
아닙니다. 명을 받들겠습니다.
란, 네 말이 맞았군. 이제 내 뒤치다꺼리는 내가 해야지.